간장게장 꺼내야겠다.
우와! 뭐예요, 여기 바깥은?
아, 여기 이제 저희
다용도실 따로 있어요?
네.
냉장고가 또 하나 더 있어요.
Sub kitchen.
네.
냉장고 또 있어요?
네.
네.
냉장고 몇 개인데요?
여기는 이제 제가 장류나 미리 해놓는 것들
김치 냉장고.
게가 달라요. 지금 꽃게랑 황게랑 짝게랑 이 세 가지 종류를 준비했어요.
황게요?
예, 황게.
황게는 뭐예요?
노란
말 그대로 누리끼리한 게예요.
잠깐만 우리 이제 한번 해봐요. I'm a new soul. I came to this strange world.
꽃게가 가장 사이즈가 빵이 크고,
네.
How to give and take. But since I came
그 다음에 이제 꽃게 밑으로 황게고, 황게 밑으로 작게예요.
저희는 꽃게 아니면 참게만 얘기를 들어봤지.
그렇죠.
황게나 작게.
꽃게나 돌게 뭐 이런 것만.
돌게는 주로 저기 여수나 이쪽이 유명하고요. 그거는 바닷가에서 잡히는 게 중에 하나인데.
참게는 민물.
참게는
네, 참게는 지리산이나 민물 쪽에서.
아, 그래요?
섬진강 주변에 많이.
그러니까 우린 거의 그냥 꽃게장 먹는 게 가장 맛있다고 생각하는데. 옥주부님, 저희는 간장게장을 최소 전통 25년 이상 되신 그 식당에서 나온 것만 먹어봐가지고.
네. 네. 아, 그래서 걱정이에요, 사실은.
네.
네, 걱정이에요. 왜냐하면 이게 하루 정도만 더 숙성됐으면 좋았을 텐데 이렇게.
내일 다시 올까요?
내일 다시 올까요? 밑반찬 먼저 세팅 부탁드립니다.
밑반찬은 주로 누가 해요?
밑반찬 제가.
아, 아빠는 메인.
우리 밑반찬 빠삐가 저는
네.
메인. 역시, 그치.
여기 반찬 가게에서 사온 건 1도 없습니까?
아, 없어요.
아, 그래요?
다 제가 한 거예요.
야, 이 수많은 반찬을. 아유, 보기 좋네요. 예, 정말 행복하게 이렇게 사시는 모습 보니까. 아니, 한고은 씨도 살림할 때 남편이 좀 도와줘요?
잘 먹어줘요.
아, 잘 먹어줘요. <laughs> 잘 먹어줘요. 네.
이거를
될까요?
네.
가져갈까요?
아,
투정은 없어요.
그릇도 다 예쁜데.
오이죠, 맛있고요.
아니, 아내분도 음식을 굉장히 잘하시네요. 아니, 아내분 솜씨도 굉장히 수준급이세요. 이거 김치도 그렇고.
감사합니다.